안녕하세요, 내시경입니다.
In these days of moral hypocrisy, certain valuable commodities can be hard to import. On its approach to the airport tonight, a light aircraft will pass over the bay. It will drop several packages into the water. Make sure you pick them up before anyone else does.
자, 이번 미션 같은 경우에는 오호, 좋아, 새 차를 타자. 자, 이번 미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행기가 바다에다가 물건을 떨어뜨릴 거거든요. 그 물건들을 잘 주워가지고 이제 도날드 러브한테 다시 돌려주면 되는 그런 미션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배를 타는 곳은 어디냐? 첫 번째 섬, 저 붉은색으로 지도에 표시된 곳으로 가시면 되는데요. 저 붉은색으로 표시된 곳이 어디냐 하면은 저희가 첫 번째 섬에서 탈출을 할 때, 그러니까 마리아가 불렀던 장소 있죠. 그 장소가 바로 저 붉은색입니다. 저 붉은색으로 가면은 보트가 한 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자, 저기로 가려면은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죠? 자, 우샤. 자동차는 최대한 훼손되지 않게 해주세요. 왜냐하면은 이 자동차를 또 타고 이제 경찰을 따돌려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렇게 나왔던, 자, 쉽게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돌려서 주차도 해놓고요. 그 다음에 보트를 타러 갑니다. 보트는 이 아래쪽에 있고요. 여기 오호! 앉아서 대기를 탑니다. 자, 그러면은 왼쪽 위를 보시면은 이제 비행기가 저렇게 나타나게 되는데요. 저 비행기가 제 머리 위로 지나갈 때 같이 따라서 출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굳이 지금 뭐 따라 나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알아서 이쪽으로 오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제 머리를 지나가죠? 자, 이렇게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에 저 앞에 비행기 잘 보이죠? 저렇게 그냥 보일랑 말랑 할 정도로 그냥 이렇게 잘 따라가시면은, 그러면은 이렇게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총 6개를 먹어야 되거든요. 총 6개를 먹어야 되는데 하나씩 먹을 때마다 저렇게 지명수배도 하나씩 올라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6개를 먹으면은 지명수배가 6개 풀로 다 차게 되겠죠. 는 아닙니다. 5개에서 끝나요. 5개에서 6개로 더 올라가지 않습니다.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헬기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 오우씨. 야, 잠깐만. 헬기 왜 이렇게 빨리 떴냐? 원래 <laughs> 다른 때보다 더 빨리 뜬 것 같은데? 와씨. 원래 저거 먹을 때는 헬기가 공격 안 했는데 왜 이러냐. 자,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저기서 두 번째 섬으로 바로 나가시면은요, 차고 뭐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야야야야야야야. 그래가지고 나가자마자 뛰어다니다가 FBI 애들에게 총 맞고 그대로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다시 제 자동차를 이용하기 위해서 왔던 곳으로 다시 돌아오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명수배를 이 첫 번째 섬에서 없애고 갈 겁니다. 지명수배를 첫 번째 섬에서 없애고 갈 거고요. 와우. 다 별이 5개니까 FBI 애들이, 와우! 와우! 잠깐만. 저 지명수배 없애려면은 일로 가야 된다. 오케이. 우! 야야야, 마피아 애들 제발. 여기 또 마피아 애들 있는 곳이라서. 와우! 좋았어. 자, 오케이. 다 왔어. 아, 힘들었다. 자, 이렇게 페인트 칠을 다시 하면은 FBI 애들이 저를 못 알아보겠죠. 이제 가시면 됩니다. 단순하죠? 오야, 뭐가 터지는 소리가 났는데 뭔진 모르겠고. 자, 이제 이 평화로운 상태로 경찰들이 없어지니까 갱 애들이 난리를 치지만 어쨌든 저는 이 첫 번째 섬을 벗어날 거기 때문에 상관없죠. 어쨌든 이제 평화로운 상태로 다시 도널드 러브에게 주운 것을 다 전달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미션이 완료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